이거 모르면 과학 점수 반토막이야. 열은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만 이동한다는 사실 기억나지? 오늘은 바로 그 핵심 열의 이동 세 가지 정리 간다. 첫 번째, 전도. 뜨거운 냄비 손잡이 만져봤지? 불에 닿지 않았는데도 뜨겁잖아. 그게 바로 전도야. 열이 물질을 따라 직접 이동하는 방법. 금속처럼 입자가 조밀한 물질은 열을 빨리 전달하고 플라스틱은 열을 거의 전달하지 못해. 그래서 단열재로 쓰이는 거야. 두 번째, 대류. 뜨거운 공기는 위로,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지? 이게 바로 대류야. 물질이 직접 움직이면서 열이 이동하는 방법. 그래서 보일러를 켜면 공기가 순환하면서 방 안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야. 대류는 기체랑 액체에서만 가능하고 고체에서는 일어나지 않아. 세 번째, 복사. 태양이 우리한테 열을 주잖아. 근데 그 사이엔 아무것도 없어. 공기나 물질이 없어도 열이 이동하는 방법. 전도, 대류는 매개체가 필요하지만 복사는 빛에너지 자체로 전달돼. 그래서 검은색 물체가 더 빨리 데워지는 거야. 좋아, 빠르게 정리 간다. 전도 물질 따라 이동, 대류 물질이 직접 이동, 복사 물질 없이 에너지로 이동. 온도는 사실 입자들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달라져. 입자가 활발하게 움직이면 온도는 높아지고 느리게 움직이면 온도는 낮아져. 그래서 결국 열은 언제나 뜨거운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이동하는 거야. 이거 기억 안 나면 열 실험 문제는 전부 반토막이야. 다 외웠으면 화면 두 번 톡톡 눌러.